꿈꾸는 그리스도인의 생각 나누기 미니멀 라이프. 여러분, 미니멀 라이프라고 들어보셨나요? 어떤 유명한 연예인이 이야기해서 더 회자가 된 생활 방식 말입니다. 많이들 들어보셨지요? 이 단어가 무슨 뜻을 가졌는지 시사 상식 사전을 검색하니까 불필요한 물건이나 일 등을 줄이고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적은 물건으로 살아가는 단순한 생활 방식이다 라고 나오더군요. 절제를 통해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적은 물건만으로도 만족과 행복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방식을 말하는데, 이러한 생활 방식을 실천하는 사람들을 미니멀리스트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이는 불필요한 것을 제거하고 사물의 본질만 남기는 것을 중심으로 단순함을 추구하는 예술 및 문화사조인 미니멀리즘의 영향을 받아 2010년대 즈음부터 나타나기 시작했다는데, 인생에서 정말 소중하고 본질적인 것에 집중해 자기 본연의 모습을 찾아가는 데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다는 깨달음이 미니멀 라이프의 근간이라고 합니다. 왜 2010년부터 이 사조가 시작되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2010년 1월 12일에는 아이티에서 규모 7.0의 강진이 일어나 적어도 31만 6천 명 이상의 사상자가 발생하였고, 또 2월 27일 칠레 서부 태평양 연안에서 규모 8.8 지진 발생으로 700여 명이 사망하고, 계속해서 그 해에 터키, 멕시코, 중국, 인도양, 일본 등 전 세계적으로 유난히 지진과 태풍 등 자연재해로 목숨을 잃은 분들이 많이 발생한 해입니다. 특히 아이티 지진은 막대한 인명과 재산 피해를 가져오게 되어 국가 현황이 마비되는 사태까지 빚어졌죠. 이틀 뒤 1월 14일에는 울지마 톤즈, 한국의 슈바이처라 불리는 이태석 신부님이 선종하였고, 9월 2일에는 옥한흠 목사님께서 소천하셨습니다. 또 3월 26일에 백령도 인근 해상에서 대한민국 해군 2함대 소속 1200톤급 초계함 천안함이 침몰하였습니다. 혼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혹시 너무 허무하게 많은 사람들이 아무런 저항도 못 해보고 힘없이 자연의 위험에 눌려 목숨이 쓰러져가는 것들을 바라보고 이 땅을 떠날 때 개인적인 것과 물질을 위하여 삶을 움켜쥐거나 지출하지 않고 타인과 나누며 정신적인 것에 가치를 두고 살아간 분들의 죽음을 대하며 행복은 이 땅의 것, 소유의 양이 그리 중요하지 않구나 라고 생각한 것은 아닐까? 그래서 미니멀 라이프가 생활 방식으로 떠오른 게 아닐까 하고 말입니다. 전 방송이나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는 그리 이 단어가 가깝게 다가오지 않았는데, 얼마 전 저희 교회에 제가 신뢰하는 분이 자신이 아끼던 살림이며 옷가지 등의 소유를 최소화하며 타인에게 나누거나 내다 팔고 지금 그 집에 한참 돈이 필요한 시기인데 더 모아놔도 모자랄 판에 하나님께 큰 돈을 예물로 드리며 하는 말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는 게 맞는 것 같다고 혼잣말을 하면서 너무 바쁜 것은 잘못 사는 것이라고 하더군요.
물질을 넘어서서 시간과 관계까지도 주님 앞에서 단순화하는 것이 맞다는 그녀의 말을 들은 이후로 제 장롱과 싱크대 그리고 잠잘 시간조차 모자라서 이렇게 복잡한 제 스케줄을 점검해 보게 되었습니다. 나눔 바자회를 앞두고 집안의 장들을 열고는 묻습니다. 꼭 필요한 것들이야? 불안이나 불신은 아닐까? 욕심일까? 어쩌면 이렇게 가진 게 많은지. 코로나19로 음식 배달 포장 쓰레기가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어 환경과 자연보호를 위해 쓰레기를 줄이는 친환경적 가치관의 생활 양식인 less waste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Less waste는 불필요한 물건에 대한 소유욕을 내려놓고 삶에 필요한 최소한의 물건만 갖춘 삶을 뜻하는 미니멀 라이프에 실천할 수 있는 시작점이기도 합니다. 제가 성인이라 여겨 제가 알아서 한다고 주님께 엿듣지 않고 살았더니 너무 복잡하고 비대해서 삶이 성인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제 영적 건강을 위하여 이제 그녀처럼 주님과 시시콜콜 상의하며 제 육적 소유의 다이어트를 시작하여 미니멀 라이프에 도전해볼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